자, 안녕하세요. Starboard 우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Keep Looking이라는 공포 게임이고요. 스팀에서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꺼져가는 손전등을 정확한 순간에 비춰 생존해야 하고, 너무 늦게 비추면 끝난다고 하고, 너무 오래 응시하는 것도 치명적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타트. 왼쪽이 플래시고 오른쪽이 충전? 그리고 괴물이 있는데 겁나 무섭게 생겼다. 플래시 한번 해볼까? 어! 이때 플래시를 비춰야 되나? 어! 일단 충전해주고. 동작이 바뀌었는데? 전등이 꺼지면 그때 플래시를 해야 돼. 지금! 어, 이러면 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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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빨리 충전해, 빨리 충전해. 자꾸 조금씩 움직이는 것 같아. 자, 전등 꺼지면은 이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마우스 안 움직이고 있는 거 갑자기 움직이고 있어. 뭐야? 아! 무슨 소리가 나가지고 밑에 보니까 눈을 돌리면 안 된다고 하고 <laughs> 잡아먹히네. 밑에 제 시기가 있는데 10분 동안 얘랑 눈치 싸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좀 기다려보고. 지금? 오케이, 오케이. 불 꺼지고 좀 기다리자. 오, 이렇게 바로 켜지니까. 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와씨, 살벌하게 생겼구마잉. 어, 지금 꺼진다. 지금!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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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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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아씨, 몇 분 남았나? 8분 30초. 아직도 8분 30초 남았어? 지금? 아, 잠깐! 아! 아, 민감도를 좀 높이고. 아, 다시 10분 스타트. 충전해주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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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깜빡이어. 1, 2, 3. 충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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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 이거 충전할 때 이래. 지금 2, 3, 5, 2, 3. 지금! 충전. 오, 왜 움직여? 너 지금 켜져 있는데 움직여? 2, 3, 4, 5. 오! 아, 좀 더 빨리 했어야 되나? 와씨.
2, 3, 4. 지금! 4초에? 어? 자꾸 움직여 너? 잠깐만, 지금 몇 분인지 좀 보고 싶은데. 7분? 아직도 7분? 아, 씨, 너무 길어. 2, 3, 4. 어! 뭐야? 잠깐, 잠깐, 잠깐. 어! 뭐야? 박쥐가 지나갔어. 2, 3. 다시 켜지고. 전등이 바로 켜지는 그 소리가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기믹 파악 완료. 전등 왜 이렇게 빨리 꺼져? 아! 뭐야? 응시하면 눈이 아파요. 오래 응시해도 안 된다는 거네? 와, 씨. 깨고 만다, 이거. 지금! 아! 아, 어렵다. 씨. 자, 1분. 1분 남았습니다. 둘, 셋. 김치. 자, 다시 재충전해주고. 계속 응시하면 안 돼가지고 조금씩 마우스 포인트를 움직여. 지금! 어? 좆됐다. 하. 둘, 셋. 지금. 아, 1분 남으니까 어려워진다. 오, 응시하면 안 돼. 둘, 셋. 지금. 마우스 포인트를 응시하면은 잡혀가지고. 지금. 아, 말할 시간도 없네. 아, 씨. 하나, 둘, 셋. 지금. 10초? 어어어어. 와, 막판 가가지고 끝날 뻔했네. 와. 아, 어려웠습니다. 진짜 한 10번 도전한 것 같은데, 도전하고 나니까 이렇게 별 하나 생기고, 그리고 끝없는 모드, 이거는 뭐 무한 모드인 것 같고, 그리고 악몽 모드라고 좀 더 어려운 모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일반 모드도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 Keep Looking이라는 공포 게임이었고요. 재밌었습니다. 우바우바.